안 사겠다고 다짐하고 다짐하고 진짜 사지 말아야지 했는데, 아, 근데 이건 진짜 너무 사고 싶다. 그래서 저의 겨울템 이거 하나 샀다. 이번 겨울템 하나로. 잘 산 템들도 있었지만 진짜 이건 너무 후회한다. 베스트! 베스트는 다 이야. 이거 하나 사셔서 딱 그냥 가볍고 예쁘고 고급스럽게 딱 세 가지를 할 수 있다. 공주들 안녕하세요. <laughs> 자, 이제는 진짜 겨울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입동 준비 하려고 해가지고 필요한 것들 그런 거 조금 우리 공주들한테 좀 소개 좀 해줄까 하고 있습니다. 처음에는 따뜻하게 몸을 좀 이렇게 올릴 수 있는 차를 준비했습니다. 근데 애기들 진짜 감기 자주 걸리잖아요. 또 남편도 너무 이 진짜 코를 자르고 싶다 그러거든요, 항상. 거의 그럴 정도로 진짜 비염 되게 심하고 감기 진짜 자주 걸리고, 그래서 이제 제가 그냥 직접 그냥 해서 먹입니다.
효과가 있나요?
확실히 저는 효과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감기 걸리면 무조건 이거 해 먹어요. 그리고 이게 또 끓이면서 이게 아마 집이 다 훈훈해질 거야. 나는 근데 또 그 느낌도 너무 좋더라고요. 딱 집에 들어왔는데 막 대추차 끓고 있고 막 훈훈하고, 그러면 이제 오빠가 퇴근하고 오면 기분 되게 좋아하더라고. 그 생강도 많이 넣고 끓였기 때문에 그 생강 냄새 막 다 나고, 그 향이 저는 어렸을 때부터 너무 좋아서 지금도 그거를 또 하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아. 그냥 이렇게 수저로 이렇게 하면 되게 잘 돼요. 사이사이는 칼로 해야 되는데 이런데 이렇게 흙 이런 거는 목 아플 때는 이 생강의 그 약간 씁쓸한 그런 느낌 있잖아요. 그래, 그게 목을 좀 약간 정화시켜주는 것 같아서 조금 감기 걸렸다 싶으면 생강 좀 더 많이 넣고. 대추, 대추도 씻어야 돼. 이거에, 이거는 그냥 진짜 씻는 게 다야. 저는 이렇게 식초를 담궈놔요. 이거 한 삼 분? 도라지는 저는 근데 좀, 조금 넣어요. 이거 약간 쓰기도 하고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서. 이 정도? 저도 이렇게 말린 도라지라 많이 안 넣을게요. 그리고 이제 배. 제가 사실 이번에 유기농 배를 산 게 아니라서 껍질 벗길게요. 네. 한 개는 넣어야 돼요, 기본적으로. 이거 그냥 이것도 그냥 이렇게 아무렇게나 잘라요. 넣고 그냥 배도 넣고 아무렇게나. 저희는 한 이 리터 정도 넣을까요?
몇 분 정도 끓여요, 이때는?
어, 삼, 사십 분? 아니, 그냥 이렇게 보면은 알아요. 약간 이렇게 녹진하게 올라올 때가 있어. 그때 딱 꺼내면 돼요.
제가 진짜 안 사겠다고 다짐하고 다짐하고 진짜 사지 말아야지 했는데, 아, 근데 이건 진짜 너무 사고 싶다. 진짜 이것만 이제 사고 이제 끝! 이렇게 한 게 뭐냐면은 모자입니다. 진짜 애기 어린이집 데려다주고 밖에 나갈 때마다 귀가 나는 너무 시려워. 와, 진짜 이거는 하나 있어야겠다. 이거는 맨날 애기들 어린이집 가니까 그때 쓰고 밖에 나갈 때마다 쓰고 매일 할 모자 정도는 이거는 살만하다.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이렇게 쓰는 겁니다. 근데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이게 진짜 약간 내가 애정해서 진짜 잘 쓰고 다닐 것 같아. 이렇게 하고 이제 딱 잠바만 입으면 되잖아. 근데 아무튼 이 안에 여기 다 페이크 털이어서 너무 따뜻하고 또 약간 얼굴도 살짝 가려주면서. 그리고 저는 옷들이 이런 니트 종류가 많아서 또 검정 니트에도 되게 잘 어울리고 보라 니트에도 잘 어울리고 다 잘 어울리더라고요. 이렇게도 쓸 수 있어. 이렇게. 이렇게 여기가 바깥으로. 그래서 저의 겨울템. 그래서 이거 하나 샀다. 이번 겨울템 하나로. 나머지는 다 애기들. 그 다음에 가습기. 더 이게 좋은 게 뭐냐면은 뭘 소개시켜줄까 하다가 겨울 되면 항상 가습기 생각 많이 하잖아요. 제일 중요한 게 씻는 거잖아요. 가습기를 씻고 닦고 이런 게 너무 불편하면 가습기 안 쓰는데 이건 너무 쉬워. 여기다 갖다 물 버리고 밥통 씻는 것처럼 씻어서 물에서 바로 넣고 하면 돼. 그리고 이것도, 이것도 뽑히거든요. 그래서 이거 뽑혀서 이렇게 또 씻고. 여기도 스테인리스로 돼 있어서 되게 깔끔해. 그리고 좀 끼고 진짜 세척이 너무 편해서 이걸 골랐습니다. 그래서 밥솥 가습기를 샀습니다. 그리고 잘 산 템들도 있었지만 진짜 이건 너무 후회한다. 베스트! 베스트는 다 추리닝이야. 다 추리닝. 무조건 추리닝 사셔야 돼요. 이렇게 좀 쫄바지 같은 거 있잖아요. 이런 거. 이런 거는 너무 편해, 제이가. 그래서 저 진짜 어린이집 다녔을 때 이거 엄청 입혀서 이게 지금 시꺼매진 거 봐. 그래서 그러면서 좀 따뜻한 거. 그러면서 너무 막 덥지도 않은. 오빠 제니? 나 이거 소개해줘야 돼서. 어. 이, 이것도 잠바이긴 한데 약간 좀 활동성이 좋고 좀 따뜻한 거. 또 이것도 진짜 많이 입었어, 어린이집 다닐 때. 이거 진짜 딱 따뜻하고 딱 좋아. 잠옷 아니에요? 잠옷인데 어린이집 갈 때 진짜 많이 입혔어. 이게 희한하게 이게 손이 많이 가더라고. 그러니까 약간 소재가 부들부들거리는 걸 많이 입혔던 것 같아. 근데 이거 놔도, 놔뒀어요. 이것도 제니가 크면 입히려고. 그리고 아기들 제가 그때도 소개시켜드렸는데 이런 검정색도 진짜 예쁘더라고요, 애들. 약간 세련돼 보여, 애기들이.
그래서 검정 잘 안 팔긴 하는데 혹시 하나씩 있으시면은 사시면은 애기가 너무 약간 고급스러워 보인다? 이것도 역시나 운동복이지. 진짜 많이 입고 다니고 있어, 이것도. 그리고 잠바를 진짜 여러 개를 되게 많이 봤어요. 내가 왜 이 브랜드가 유명한지 알겠더라고. 잠바 자체가 너무 가볍고 따뜻하고. 응? 아니야? 그러니까 웬만한 거 다른 것들은 좀 무겁거든요, 살짝. 근데 이게 좀 가격대가 있지만 요거 하나 정도는 사줄만 해. 그래서 어떻게 사이즈를 사냐면 정 사이즈 말고요. 한 사이즈 조금 더 크게 사서 이 년 입히세요. 저는 또 제니도 물려줄 겁니다. 이거 이제 모자까지 항상 같이 씌워서 다니거든요. 그래서 애기들 모자도 꼭 필수예요.
혼자 약간 까매진 것 같아.
너무 많이 진짜, 진짜 맨날 어디 가면. 근데 진짜 잠바 여러 개 사지 말고 여러 개 사면 이거 하나 사거든요. 그냥 이거 하나 사셔서 딱 그냥 가볍고 예쁘고 고급스럽게 딱 세 가지를 할 수 있다. 그래서 내년이 또 된다면 전 또 이 브랜드에 가서 하나 더 사는 걸로. 이거, 이거 이제 이런 거는 뭐 잠옷, 편한 잠옷 이런 것도 진짜 잘 입혔고. 그래서 이제 제이 새로 산 옷 그냥 이런 것들 산다. 또 이런 추리닝 샀다. 좀 가볍고 따뜻한 거. worst는 이거입니다. 저희 언니가 이제 <laughs> 샀었는데, 근데 너무 예뻐서 샀는데 이게 이제 딱 제니가 지금 딱 입을 시기거든요. 이, 이 털이 사실 호흡기에 좋지 않습니다. 그리고 여기 침이 다 묻고 막 이래요. 어, 그리고 이 코트다 보니까 애기가 너무 불편해. 이렇게 끼어져. 이걸 내가 안고 다녀야 되니까 이 코트를 가지고. 그러니까 애기가 되게 불편해하더라고. 이게 들리니까 제니한테 한번 입혀볼까요? 이렇게 제니가 왔는데 안녕하세요. 봐봐. 이거를 내가 혼자 입히기도 힘들어. 좀 어, 어, 빼야 돼, 빼야 돼. 어, 그렇지. 이렇게 입어야 되는데 이쁘긴, 이쁘긴 해. 그리고 이렇게 안, 안, 안고 다녀야 되잖아. 그럼 얘도 막 이렇게 봐봐. 깃이 이렇게 쓰고 잘 안 입게 된다. 그래서 애기가 좀 불편해서.
되게 비쌌을 것 같아.
하, 이게 제일 비싸지 않을까? 삼십만 원대? 한 삼 개월밖에 못 입어요. 이제 삼 개월 남았어. 이게 십팔 개월까지 입을 수 있거든. 애기들은 이런 편한 면, 이런 그냥 입히기도 좋고 이런 막 기, 기어다니기도 좋은 거? 이런 게 편하고 좋아요. 그리고 이 턱받이는 진짜 많이 사야 돼. 침을 되게 많이 흘리거든. 턱받이는 저는 한 오십 개 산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신발. 이것도 worst.
어, 왜요?
이 신발을 왜 신기는지 모르겠어. 걸어다니질 <laughs> 못하잖아. 얘를 내가 맨날 안고 다녀야 되는데 이렇게 신발을 신기고 이렇게 다니는 게 좀 불편하다. 그러니까 걸을 수 있을 때 이렇게 다녀야지. 그래서 이거는 너무 빨리 사지 말아라. 그래서 요것도 저희 언니가 준 건데 이것도 좀 비추다. 그리고 저는 이거를 어떻게 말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것도 너무 더워. 그래서 잠바 같은 거 사실 막 그렇게 필요가 없어. 왜냐면 내가 얘를 안고 다녀서 내 잠바로 이렇게 여미고 다니면 되거든. 근데 이렇게 두꺼운 거를 막 입혀버리면 이렇게 입고 다니니까 애가 막 땀을 줄줄줄줄줄줄 흐르더라고, 겨울에. 그래서 이거는 좀, 이것도 약간 worst. 이쁘잖아요. 그래서 어 이거 진짜 따뜻하겠다. 근데 얘가 오, 엄청나게 추운 데에 가 있을 확률이 얼마나 될까. 내가 항상 안고 다니는데. 근데 약간 유모차 탈 땐 좋아. 근데 이거 하나 입혀서 그냥 유모차 태우면 담요도 덮어줄 필요도 없고 한 방에 해결되는 건 좋아. 이건 반반 정도? 이제 이 총평을 좀 하자면, 자, 이렇게 딱 보면은 너무 따뜻해 보이고 이뻐서 살 수 있겠는데 조금 아기가 걸을 수 있을 때 사주시는 게 좋을 것 같다. 십이 개월 이전에 이 돌쟁이 아기들한테는 좀 약간 worst다. 네, 좀 걸을 수 있고 좀 이렇게 활동적일 때 이런 두꺼운 거라든가 뭐 예쁜 거 이런 거를 좀 많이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은 좀 이렇게 편안한 옷들, 기어다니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옷들, 그런 옷들이 아기한테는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아, 저 그리고 이제 월동 준비하면 저는 고구마 꼭 사놔요. 고구마. 진짜 이거는 고구마 진짜 필수야. 왜냐면 제이도 잘 먹고 제니도 잘 먹어. 그냥 이렇게 그냥 씻어가지고 깨끗하게 씻어요. 그래서 에어프라이어 삼십 분. 그, 근데 군고구마처럼 돼. 왜냐면 애기들 계속 과자 먹이고 막 그러면 몸이 안 좋잖아요. 그래서 왜 엄마들이 구황작물 먹이는지 알 것 같아. 이런 것들 달달하면서도 맛있으니까 진짜 잘 먹거든요. 그리고 좀 약간 이유식 하기 귀찮을 때 좀 삶아서 애기들 이렇게 주기도 하고 뭐 그, 그렇게 해도 돼요. 네, 그래서 고구마는 진짜 무조건 있어야 돼, 겨울에. 이게 더 끓이긴 해야 되는데 약간 으깨가지고 이렇게 담갔다가 한 번씩 뺐다가 이렇게 더, 시, 더 세게 먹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뭉갠 거는 버립니다. 네, 뭉갠 거는 버리고 좀 더 끓이고 약간 그런 식으로 원래는 이 전체를 다 해서 하시면 더 좋아요. 그래서 이렇게 색깔이 약간 이런 색이 나와야 돼요. 아기는 꿀 안 타요. 그냥 아기는 이렇게 되고 오빠 한번 먹여볼까요? 근데 제이는 지금 너무 뜨거우니까. 어때요?
대추가 또 들어가서 괜찮네. 달달하니.
제이야, 이거 먹어봐.
햇님이도 먹어봐.
흘리지 않게. 어어.
아, 뜨거워.
<laughs> 그래, 내가 먹여준다니까, 엄마가.
뜨거워.
응.
뜨거워.
조금만 먹어봐.
아, 뜨거워.
엄마가 먹여줄게.
아니, 나는 뜨거워.
자, 오늘 이렇게 월동 준비, 또 겨울편을 한번 찍어봤는데요. 어, 우리 이렇게 추운 겨울에 이렇게 따뜻한 차 마시고 또 우리 또 가족들과 따뜻한 시간 또 보내면서 또 제 영상 보시고 많이 또 도움 되시기를 바랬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공주들도 가족들과 함께 따뜻한 겨울 보내세요.